안녕하세요. 꽃님의미 전은주입니다. 넷플릭스의 엄청난 화제작 흑백 요리사의 로고인데요. 여러분은 이 로고에서 뭐가 보이세요? 서로 마주보고 있는 백수저 요리사와 흑수저 요리사의 옆 얼굴? 아니면 둥그런 접시 가운데에 흑과 백이 함께 만나서 만드는 우아한 숟가락? 숟가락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흑 얼굴이 커졌다가 백 얼굴이 커졌다가 흑이 백이 되고 백이 흑이 되는 게 정말 누가 승자가 될지 모르는 서바이벌 게임의 특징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멋진 로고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로고는 이 그림에서 따왔어요. 루빈의 잔, 루빈의 컵이라고 부르는 그림인데요. 덴마크의 심리학자 에드가 루빈이 1915년에 만든 개념입니다. 제목이 루빈의 컵이라서 먼저 컵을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흰색에 집중해서 흰색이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보면 정말 하얀색 컵이 있고 검은색은 그냥 배경이죠. 하지만 검은색에 집중해서 보면 마주보고 있는 두 사람 얼굴이 보입니다. 이때는 흰색이 그냥 공간일 뿐이죠. 내가 무엇을 신경 써서 보는가에 따라서 세상은 전혀 다른 모습을 내게 보여줍니다. 똑같은 세상을 내가 전혀 다르게 보기도 하고요. 여러분은 이 그림에서는 젊은 여자가 보이시나요? 아니면 할머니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면 젊은 여자가 이렇게 고개를 돌린 모습이 보이고, 또 어떻게 보면 털옷 입고 모자를 쓴 매부리코 할머니가 보입니다. 이 그림도 어떤 사람 눈에는 남자 다리부터 보일 거고 어떤 사람 눈에는 여자 다리부터 보이겠죠. 이런 그림들은 누가 보는가에 따라서도 다르게 보이고 똑같은 사람이 보더라도 지금 이 순간 무엇을 더 주목해서 보는가에 따라서도 다르게 보이죠. 이렇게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 착시 그림을 보여주고 보는 사람이 뭘 더 중요하게 보는가, 뭘 더 전경으로 인식하고 뭘 더 무의식에서 이거를 배경으로 처리해서 없애는가를 보면 지금 이 사람에게 중요한 감정이나 생각이 뭔지 심리 상태를 알 수 있다고 하는 심리학 이론이 있습니다. 바로 게슈탈트 심리학인데요. 이 심리학 이론 심리 상담 하시는 분들 중에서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오늘은 이 게슈탈트 심리학의 여러 면 중에서도 이제 흑백 요리사의 로고와 연결되는 부분, 그러니까 같은 그림을 봐도 심리에 따라 다르게 보인다는 그 점만 딱 짚어서 하는 그림책 몇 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리야 토끼야입니다. 여러분은 이 동물이 뭘로 보이세요? 어떻게 보면 토끼 같고 어떻게 보면 오리 같죠. 이 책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이 책은 이렇게 보면 계속 똑같이 이 오리인지 토끼인지 이 동물이 계속 보이고 책 바깥에서 두 친구가 막 싸우는 내용이에요. 둘이서 이렇게 말소리만 들립니다. 아, 저기 봐, 오리다. 오리라고? 저건 토끼야. 여기 내 망원경으로 오리 봐봐. 미안, 여전히 토끼가 보이는군. 바보, 멍청이.
계속 둘이서 토끼다, 오리다 이러고 싸우거든요. 저는 이 그림책을 보면서 한 인터넷 짤이 생각이 났어요. 원피스. 되게 오래된 인터넷 밈이죠. 어떤 사람 눈에는 이 원피스가 흰색에 금색 무늬가 있는 걸로 보이고 어떤 사람 눈에는 파란색의 검정 무늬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이세요? 제가 도서관이나 학교에서 강의할 때 이제 여러분은 무슨 색으로 보이시나요? 손 들어 보세요 하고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진짜 참 신기하게도 딱 반반으로 나뉩니다. 파검 반, 흰골 반. 근데 이제 이 사진이 하도 유명해지니까 이 옷을 만든 디자이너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디자이너 말로는 이거 파검이래요. 파란색의 검정 무늬라고 합니다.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이게 파검일 수 있어요? 저는 이 사진을 정말 수십 번 봤지만 늘 흰 골로 보이거든요. 마치 매직아이 하듯이 눈을 막 이렇게 뜨고 봐도 흰 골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죠. 아, 우리는 똑같은 걸 보고도 다른 생각을 하는구나. 내가 내 눈에 그렇다고 해서 옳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 말이 다 옳은 것도 아니구나. 이 오리야 토끼야 이 책을 보면 그림책 속의 친구들은 어쨌든 마지막에는 서로 동의를 합니다. 서로 동의를 해서 어쩌면 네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 이제 둘이 싸우는 동안 토끼인지 오리인지가 다른 데로 가버리거든요. 그제서야 두 친구는 어쩌면 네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다. 토끼였을 수도 있겠어. 그래, 지금 생각해보니까 오리였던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어떤 거냐면 이렇게 그 다음 장면에 자, 이제 어쨌든 우리 여기에 우리 뭐 하고 놀까? 글쎄, 너는 뭐 하고 싶은데? 아니, 지금까지 계속 싸우던 친구들이 이제 뭐 하고 놀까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서로 다퉜다고 해서 서로 이렇게 의견 일치를 보지 못했다고 해서 관계가 끝나는 게 아니다. 그냥 서로의 의견에 대해서 얘기하고 토론하고 강력하게 얘기하면서도 우리가 의견이 다르니 우리 관계가 깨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 다음에도 얘네들은 계속 싸웁니다. 저기 개미핥기다. 무슨 소리야, 브라키오사우루스지, 공룡이지 이러고 싸웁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뭘로 보이세요? 개미핥기 같으세요? 아니면 브라키오사우루스 같으세요? 뒤표지에서도 싸웁니다. 왜냐하면 뒤표지에 이걸 발견하거든요. 여기에 얼룩말이다, 바코드인데 이러고 싸우는 거죠. 계속 싸우면서, 하지만 그 싸우면서 서로 의견을 또 만들어가고 서로의 생각을 이해해 나가는 과정에서 더 친해지는 이 관계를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영어 원서 표지예요. 우리나라 책과 원서가 뭐가 다른지 차이점 눈치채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영어 책에는 duck, rabbit 뒤에 느낌표가 있고요. 우리나라 표지는 물음표입니다. 같은 그림을 보고도 사람마다 다르게 보기도 하지만 문화권에 따라서는 집단 자체가 집단적으로 서로 다르게 보기도 한다는 걸 딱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영어권에서는 무슨 소리야, 오리야, 뭐 토끼지 주장을 하는 게 자연스럽고, 우리나라에서는 자기 생각만 막 주장하기보다는 오리 같지 않아? 토끼 같은데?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게 더 예의 바르고 자연스럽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죠. 아마 번역할 때 편집부에서, 출판사 편집부에서 고민 많이 했을 거예요. 이거 그 토끼야, 오리야 이렇게 나가면 좀 싸우자는 건가? 이런 식으로 느낌을 받아들였나 보죠. 그래서 토끼야? 아니, 오리 아니야? 이렇게 뉘앙스를 바꿨구나. 문화에 따라서 표지도 그림도 번역을 한다는 게 참 재미있죠. 근데 이제 지금은 고3인 저희 아들내미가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문득 이 영어로 그림책을 보다가 그러는 거예요. 엄마, 나는 이 책이 옛날에는 토끼야 숨어 이게 제목인 줄 알았어. 왜 그런 제목인 줄 알았어? 그랬더니 duck! 이게 숙여라는 뜻이잖아. 에? 아니, duck이 숙인다는 뜻이라고? 제가 그때서야 인터넷 사전을 찾아봤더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저는 duck이 명사로 오리인 줄로만 알았지 동사도 있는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오리가 이렇게 물속에 먹이를 낚아채듯이 팍 숙이는 걸 duck이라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뭐 되게 안 쓰는 말도 아니고 너무 흔하게 쓰는 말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왜 몰랐을까요? 제가 뭐 영어를 4학년짜리보다 못하지 않았을 텐데. 저는 duck이 오리라는 거를 너무나 확신을 하다 보니까 사전을 찾아볼 생각도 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확신을 가지면 중요한 걸 놓칠 수도 있다는 거를 이때 새삼 깨달은 것 같아요. 아들 꽃봉이한테 너 어떻게 알았어? 하고 물었더니 그림책에 맨날 나와 그러더라고요. 그 후로부터는 저도 그림책에서 아, duck이 동사로 쓰인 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착시 그림을 이용한 그림책 좀 더 볼까요? 앤 조나스 작가의 기묘한 왕복 여행입니다. 이 책은 표지에 제목이 두 개예요. 기묘한 왕복 여행, 그리고 또 뒤집어서 기묘한 왕복 여행. 이 책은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책은 시작은 아침에 여행을 떠나는 데서 시작합니다. 아침에 이렇게 그 먼동이 터오고 건물들은, 그 집들은 까맣게 보이는 이런 장면에서 시작을 해서 계속 여행을 떠나요. 근데 마지막 페이지까지 갔어요. 마지막 페이지까지 가면 이야기 끝 이게 아니라 여기에서부터 뒤집어서 다시 앞으로 읽어갑니다.
여러분 방금 느끼셨어요? 이렇게 봤을 때랑 이렇게 봤을 때랑 달라 보입니다. 아까 봤던 그림이 다 이 뒤로부터는 계속 다르게 보여요. 이렇게 봤을 때는 위에서 내려다본 건물 그림인데 이렇게 보면 밑에서 위를 올려다본 그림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몇 개를 좀 더 보자면요. 이렇게 보면 밀밭을 지나가던 기차가 뒤집잖아요. 그러면 장대비가 쏟아지는데 물웅덩이가 생긴 걸로 바뀝니다. 이 책은 똑같은 그림도 어떻게 다른 시각으로 보면 어떻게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는가 그런 걸 보여주는데요. 앤 조나스 작가는 이렇게 뒤집으면 다른 그림이 되는 거에 되게 <laughs> 관심이 많은가 봐요. 똑같은 장치입니다. 이 책도 똑같이 여행을 떠나는데 맨 마지막 장이 되면 뒤집어서 다시 읽는 그런 그림책입니다. 그 대신 이번에는 칼라예요. 바로 또 거꾸로. 새벽에 이제 길을 떠납니다. 이때만 해도 해가 이제 떠오르는 장면인데 나중에 이 마지막까지 갔다가 또 거꾸로 돌려서 오거든요. 아까 전에는 해 뜨는 장면이었는데 지금은 공연을 보러 가서 사람들이 이 빛나는 건물 속으로 다 가는 그런 장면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앞뒤로 바꿔볼 때마다 다른 그림이 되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이것도 잠깐 볼까요? 이거 보면 그냥 바다에 그 돛단배들이 떠 있는 모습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뒤집으면 아이들이 연을 날리는 장면이 됩니다. 이런 책은 아이들이 봐도 신기하고 어른이 봐도 재밌죠. 아, 우리 집에 아빠는 그 애한테 도대체 그림책 한 권을 안 읽어줘요 하는 집도 제가 이런 책 읽어주라고 권하거든요. 그러면 어른이 더 신나서 읽어주고 그런답니다. 근데 오늘 보여드린 이 그림책들이 바로 또 거꾸로 이거 빼고는 이 두 권이 둘 다 이렇게 도서관에서 빌려보시든지 중고를 사 보셔야 합니다. 더 이상 출간하지 않는 절판이라서 되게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책은 아이들에게 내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조금 더 다르게 보는 걸 경험하게 하는 책들인데 말이죠. 내가 보는 게 전부가 아닐지도 몰라. 각도를 다르게 해서 거꾸로 보면 또 다른 진실이 보일지도 몰라. 이런 경험이 이렇게 계속 쌓이다 보면 살면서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기거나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 훨씬 더 유연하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적어도 내가 본 것이, 내가 다 봤어, 내가 알아, 이게 전부라고 그 안에 갇히지 않고 전체적인 맥락을 고려해서 상황을 판단하겠다, 이 의지만 가져도 얼마나 그 사람이 더 멋져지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그리고 또 제가 훨씬 더 다양한 그림책들 읽고 다양한 상황 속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이 장면 보시고 혹시 무슨 그림책, 영어 그림책 하나 떠오르신 분 계십니까? 화물열차 도날드 크루스 작가가 만든 그 Freight Train이랑 장면 되게 비슷하죠? 이 앤 조나스 작가랑 그 도날드 크루스 작가가 부부예요, 부부.